기술원은 최근 초봄부터 기온이 상승함에 따라 작물의 바이러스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전염원이 되는 잡초를 조기에 제거하는 등 사전 관리를 철저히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작물보호팀은 올해 월동 전 조사를 실시해 토마토, 오이 등 주요 원예작물의 재배시설 주변 잡초에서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파악했습니다. 그 결과 냉이에서 배추에 심한 피해를 주는 배추 황화 바이러스가, 별꽃에서는 박과작물에 문제가 되는 박과작물 퇴록 황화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. 이 냉이와 별꽃 이외에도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잡초로는 개망초, 지칭개, 쇠무릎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. 이러한 바이러스들은 오이, 참외, 멜론 등 박과작물에 심각한 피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효과적인 1차적 예방을 위해서는 작물을 심기 전에 바이러스 전염원이 될 수 있는 잡초를 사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재배시설 주변에 서식하지 못하도록 생육 초기부터 철저히 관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